올여름도 기록적인 폭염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가정에서의 전기 사용량은 매년 줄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미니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하는 세대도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마포구가 올해 지역 내 미니 태양광 설치를 확대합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마포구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베란다 난간을 따라 거치형 미니 태양광이 설치돼 있습니다. 시간당 300와트, 한 달 30kW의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기입니다. 반영구적으로 사용하고 한 달 5천 원에서 10,000원 정도의 전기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많이 되죠. 많이 돼요.
어떻게 많이 되세요?
그러니까 돈으로 많이 되지. 마음대로 쓰고 또 돈도 얼마 안 나오고 그러니까. 예.
마포구가 가정형 미니 태양광 설치를 늘립니다. 올해 5천만 원의 예산을 책정하고 이달부터 발전 설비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 기기 설치비 61만 원 중 서울시가 42만 원을, 마포구가 10만 원을 지원하는 형태로 개인은 9만 원만 내면 됩니다. 설치를 원하는 경우 구가 공고 중인 설치업체 한 곳과 계약을 체결하면 되고 자부담 비용만 부담하면 나머지 비용은 차후 정산됩니다.
대기 전력을 잡아주는 것과 함께, 그리고 우리가 냉장고는 24시간 계속 돌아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의 전력을 어느 정도 충당해주는 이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구는 미니 태양광 지원 확대와 더불어 시간당 3kW의 전력을 생산하는 동단위의 태양광 에너지 마을 조성에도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10가구에서 50가구의 주민들이 모여 구에 신청하면 테마마을 형태의 컨셉을 잡아 에너지공단에 공모한다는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